안녕하십니까. 비웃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것을 생각할 수 있고 또 어떤 것을 알아야 하는지 그것을 이번 시간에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더더욱 반갑죠. <laughs> 예. 이게 왜 그렇겠습니까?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런 이야기를 어디에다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이야기하기도 좀 껄끄럽고 주제 자체가 좀 껄끄럽다고 느낄 수 있죠. 근데 일단은 누군가를 비웃는다는 자체가 바람직한 일이 아닙니다. 그런 일은 없는 것이 최선이죠. 그런데도 우리의 이 지구라는 곳이 현실이 그렇지는 또 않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그런 걸 겪을 때 뭘 할 수가 있냐라는 것이 또 중요해집니다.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그것과 관련된 내용의 컨텐츠를 올린 바가 있습니다. 비웃는 사람도 뭐 어떤 면에서는 같구나, 똑같다는 이야기죠. 그렇긴 한데 좀 더 깊은 이야기가 또 가능합니다. 그건 뭐냐면 일단 비웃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근데 우리가 영혼들을 이렇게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그런 존재도 결국 언젠가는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. 그 존재는 그럴 수밖에 없었는데 결국 뭔가 나쁜 일을 겪는구나 라고 하는 그런 진실을 이제 눈앞에 두게 됩니다. 목도하게 됩니다. 한마디로. 그러면 우리가 어떤 생각이 듭니까? 그가 무조건 죄인이라고 해서 처벌받아야 될 대상으로 안 보이고 오히려 숙연해지죠.
그는 왜 그럴 수밖에 없어서 그런 일을 겪나, 이런 걸 이제 느끼게 되고 알게 되는 그런 때가 오는데, 그것이 이제 그냥 그런 때가 오는 게 아니고 영혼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알다 보면 그런 것까지 체험하게 됩니다. 근데 그런 걸 잘 모를 때에는 우리가 또 뭐 복수라고 해서 뭔가 당했으니까 뭐 복수를 해야 되겠다, 뭐 이렇게 생각들도 합니다. 근데 이제 그것은 그럼 어떻게 생각해야 되느냐 하면 그건 그냥 이제 흔한 이야기들 중 하나가 되겠죠. 근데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은 그런 존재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더 알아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그런 존재들은 또 그런 것도 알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러면서 자기 자신의 생각이 어떻게 바뀌냐면, 아, 세상에는 일방적인 가해자는 없는 것이구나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어떻게 영혼들이 보이냐면 다 피해자이면서 가해자구나, 이런 걸 이제 생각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게 무슨 뜻이겠습니까? 나름 이해가 된다는 이야기죠. 그것이 우리가 느끼는 진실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그것에 관련해서 좀 더 이야기를 하자면, 우리 자신을 돌아봐도 우리는 그렇게 느낍니다. 자기 자신은 이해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래가지고 어떤 생각을 하고 사냐면, 아, 그래, 나는 그럴 수밖에 없었어, 이런단 말이죠. 자기 자신이 한 행동은 이해를 빠르게 잘 하는 편입니다. 그래도 나는 나쁜 사람이야, 이런 생각은 많이들은 안 하죠. 그건 무슨 뜻이냐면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좀 안다는 이야기입니다. 근데 타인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그런 경우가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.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왜 잘 아냐면 나름 이제 노력을 해왔기 때문에 자기 자신부터 이해를 하는 것이죠. 근데 이제 상대방으로까지 확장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이해의 대상이 확대가 된다는 이야기죠.
그런 생각을 하게 되어서 그 존재를 결국에는 이해를 하게 됩니다. 그것이 우리 영혼들의 이해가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것까지 한번 더 생각해 보실 분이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해서 이 시간을 제가 또 만들게 된 것이죠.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